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치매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고령화 사회를 넘어서 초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는데 이 치매가 굉장히 그 유병률이 늘어날 거예요. 우리나라가 아마 지금 베이비부머 세대가 팔십 세에서 한 팔십오 세가 넘어가는 시점이 오면 어, 치매의 국가적 부담이 엄청날 겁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도 이걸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대책을 세우고 있는데 음, 이게 치매에 관해서도 사실 굉장히 여러 편을 나눠서 찍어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할 게 많은데 <laughs> 오늘은 좀 치매 예방에 대해서 쉬운 부분만 좀 볼게요. 다음번에는 좀 치매를 예측하는 그런 인자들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는 요소들에 대해서 좀 수리, 수학적으로 조금만 보고요. 좀 쉽게. 오늘은 그냥 좀 예방, 일반적 예방 방법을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두뇌 게임하고 잘 자고 치매 예방 습관 여덟 가지 해서 뉴스 기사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두뇌를 자극하는 게임을 해라. 햇빛 비타민을 얻어라. 오메가삼 풍부한 생선을 먹어라. 항산화제가 가득한 커피를 즐겨라. 하루 십이 분의 명상을 하라. 단 것은 멀리하라. 뭐 이렇게 있죠. 외롭지 않게 모임 활동을 하라. 밤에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라. 다른 뉴스 보면 걸리기 가장 무서운 병 치매 예방법 해서 뭐 여러 가지 있죠. 청력 보호, 등푸른 생선 먹기, 충분한 수면, 잘 먹고 열심히 운동하기, 금연, 금주, 꾸준한 뇌 훈련과 인지활동, 정신건강 돌보기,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음, 과연 논문에서 정말로 효과가 있다고 하는 게 뭔지, 그리고 뭐가 이제 좀 위험한 인자인지 요런 거를 좀 우리가 공신력 있는 좀 논문으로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뭐 어렵지 않아요. 이거 되게 쉽게 볼 거예요. 그래서 이건 dementia Prevention이라는 어떤 리뷰 논문인데 뭐 그냥 좀 괜찮아서 가지고 왔어요. 읽기 쉬워서. 뭐 아주 여-, 유명한 저널은 아니고요. 꽤 괜찮은 저널이에요, 그냥. 그래서 여기는 요거 하나 보-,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 알츠하이머 disease, 치매랑 알츠하이머 disease는 달라요. 치매가 더 넓은 의미예요. 알츠하이머 disease는 치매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한 가장 일반적인 그런 기억력을 상실하는 병입니다. 잠깐만요. 한번 치매 보여드릴까요? 치매. 그래서 이미지를 좀 보죠. 파이, 파이 차트가 있을 거예요. 네, 알츠하이머가 여기 보시면 분당서울대병원 홈페이지죠. 알츠하이머가 칠십 점 육 퍼센트고 노인 우리나라 유병률이죠. 혈관성 치매가 이십사 점 사, 혈관이 이상해지면 좀 치매가 생겨요. 혈관으로 인해서 뭐 뇌졸중이나 뇌출혈 같은 거랑 연관돼 있겠죠. 루이소체 치매가 일 점 사 퍼센트, 전측두엽 치매가 이건 성격이 이상해져요. 영 점 사 퍼센트, 알코올 관련, 알코올 너무 많이 먹어서 영 점 팔 퍼센트, 알코올 관련 치매. 알츠하이머가 칠십 점 육이죠.
그래서 치매랑 알츠하이머는 동의어는 아닌데 하여튼간 좀 그래요. 좀 다른데 알츠하이머가 대부분을 차지해요, 치매의. 그 다음에 혈관성 치매고, 유전적 인자는 아, 오늘 딱 두 개 갖고 왔어요. 요, 요거 하나 좀 보시면 돼요. ApoE epsilon 사라는 유전자가 있어요. 이 유전자가 있으면 치매 위험이 굉장히 늘어나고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우리가 유전자 있는 사람. 이거 뭐 유전자 검사 요새 검진 많죠. 유전자 검진하면 나와요. 예, 이런 거 다 나옵니다. 저는 유전자 검진이 좀 활성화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좀 활성화가 안 돼 있더라고요. 되게 좋은 기능이 많거든요, 유전자 검진이. 유전자 검진을 하면 상담하는 인력이 아마 다시 교육을 해야 될 겁니다. 의사를 한 몇 명 이렇게 다시 해서. 왜냐하면 이게 유전자 검사는 해석을 좀 굉장히 어렵거든요. 해석이 좀. 예, 그리고 familial aggregation. 그러니까 유전 치매 집안에 치매 걸린 사람 많으면. 그 다음에 cerebro cerebrovascular lesion. 그러니까 혈관 뇌혈관에 뭔가 이상이 생겼을 때, cardiovascular disease, 심혈관 질환이 있을 때 위험하다는 거죠. 왜 단연 뇌 혈관 이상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당뇨가 있거나 당뇨 전 단계가 있는 경우, 이것도 이제 혈관 문제죠, 결국에. 아까 혈관성 치매가 두 번째였잖아요. 그 다음에 중년에서는 관계가 있는데 노년이 되니까 관계가 없어지는 게 중년 고혈압, 그 다음에 중년 비만, 중년 과체중, 그 다음에 중년에서의 콜레스테롤이 높은 거. 이게 근데 노년이 되면 어 약간 노쇠, frailty에 빠진 사람들이 좀 더 치매에 잘 걸리는 것처럼 나타나요. 고혈압이 아니고 좀 비엠아이가 낮고 뭐 이런 이런 거요. 그러니까 뒤집어지는 거죠. 근데 일단은 중년에서는 고혈압, 그 다음에 비만 또는 과체중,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이 높은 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다음 담배 피면 늘어나고 위험이, 그 다음에 술 많이 먹으면 늘어나고, 아까 알코올성 치매도 있었죠. 그 다음에 포화지방 많이 먹으면 고기에 들어있죠. 포화지방 많이 먹으면 늘어나고, 그 다음에 호모시스테인 고기에 있죠. 호모시스테인 많이 섭취되면 늘어나고. 호모시스테인이 고기에 있는 성분인데 잘 우리가 모르죠. 뭐 그런 게 있어요. 예, 좀 궁금하시면 제가 여기서 찾아보긴 너무 오래 걸리고, protective factor, 이제 보호하는 걸 좀 볼게요. 이거는 교육을 많이 받으면 보호가 되고 사회경제적 수준이 높으면 보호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일이 복잡하면 이게 보호가 돼요. 좀 막 일이 여러 가지 막 복잡한 연산을 수행해야 되고 이러면. 그 다음에 소셜 네트워크, 사회적 관계가 넓고 깊고 사회적 관계가 풍성하면, social engagement, 그리고 사회활동에 깊이 참여하면 또 예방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정신적으로 뭔가 일이 굉장히 자극, 이게 도전적이고 자극적, 자극을 주는 거면 뭐 논문을 쓴다거나 뭐 그런 거예요. 보호가 돼요. 그다음에 lifestyle factor는 운동을 하면 피지컬 액티비티 보호가 되고, 그 다음에 지중해식 식단 몸에 좋죠. 뭐 생선에다가 올리브 오일에다가 과, 뭐 지중해 아직도 맛있었던 것 같아요. 지중해 가서 먹었는데. 예, 그 다음에 polyunsaturated and fish related, 이거 불포화지방산 물고기에 많죠.
이거 먹으면 보호가 된대요. 다음 비타민 B6, B12, folate, 비타민 보충제 많죠. 밥에도 들어있어요. 쌀에도. Antioxidant 비타민, vitamin C랑 E죠. 예, 비타민 보충제 많죠. 요즘 이거 과일에도 많고 채소에도 많아요. 예, 그 다음에 이게 이제 combined effect라고 얘네들이 이제 막 합쳐지면 좀 effect가 있는데, 음, 증폭시키는 게 위험을 ApoE epsilon 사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술을 많이 먹거나 담배를 피거나 이제 신체 활동을 안 하거나 아니면은 포화지방산을 많이 먹는 그런 사람에게 있어서 증폭시킨다는 거죠, 위험을. 그 다음에 고혈압이 있거나 당, 그 비만이 있거나 고콜레스테롤 혈증, 콜레스테롤이 높거나 그 다음에 신체 활동을 안 하는 경우에는 얘네들이 이제 additive effect가 있다는 거죠. 자기네끼리 더, 덧셈이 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그래서 결국 혈관성 치매, 혈관의 위험을 늘린다는 거죠. 이런 혈관 건강을 안 좋게 해서. 그 다음에 그 혈관 factor랑 음, 뭐 직접 볼게요. 그러니까 두뇌 관류를 떨어뜨리는 그런 위험 인자들을 갖고 있는 경우에 그렇대요. 그래서 만성 신부전, 그 다음에 혈압이 낮은 경우, 그 다음에 이완기 혈압이 낮, 낮은 경우, 맥압이 낮은 경우는 pulse pressure는 맥압. 예, 맥압이라 함은 예, 그 수축기와 이완기 혈압의 뭐 차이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고 동맥 경화증의 어떤 위험 인자를 갖고 있으면, 그래서 수축기 혈압이 높거나 어, 당뇨병이 있거나 아니면 당뇨 전 단계가 있거나 뇌졸중이 있었거나 이러면은 이제 그 동맥 atherosclerosis, 그러니까 동맥 죽상경화증, 죽상경, 동맥 죽상경, 동맥경화증, 죽상경, 죽상경화증이라고 하는 게 좀 더 맞겠네요. 예, 뭐 비슷한 말이에요. 그래서 혈관이 하여튼간 그렇게 기름이 끼면서 막히는 건데 그게 이제 요런 것들이 늘립니다. 수축기혈압이 높거나 당뇨가 있거나 당뇨 전 단계거나 뇌졸중 과거력이 있거나. 예, 그래서 이런 경우 늘어나고 치매 위험이 감소시키는 게 교육을 많이 받으면 어, ApoE epsilon 사 유전자가 있어도 교육을 많이 받으면 protection이 되고, 그 다음에 신체 활동을 늘리면 역시 유전자의 그런 위험을 좀 줄일 수 있대요. 그 다음에 일을 아까 일이 복잡하면 좀 예방이 된다고 했잖아요. High work complexity moderately increase dementia risk due to low education. 그러니까 이게 어 이게 좀 약간 저는 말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 원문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참조문헌으로 달린. 그러니까 complexity가 높으면 치매가 예방되잖아요. 왜냐 왜냐하면 이게 복잡한 작업이니까. 근데 이게 low education 그룹에서는 늘리나 봐요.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이게 이 얘기는 정확하게 찾아봐야 되는데 low education people 같은 경우에 high work complexity가 high면 좀 문제가 생기는 것 같이 써져 있었는데 이거는 나중에 한번 원문을 찾아봅시다. 예. 그 다음에 잠깐만요. 뒤에 더 볼 건 없고, 그래서 요 표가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요 표 보시면서 아, 이제 뭘 해야겠구나, 내가 지중해식 식단을 먹고 포화지방산 좀 줄이고 고기 적게 먹고 불포화지방산 생선 이런 거 많이 먹고 등푸른생선, 어, 비타민 보충제 좀 먹고 야채 많이 먹고 비타민 교육 많이 받고, 좀 일 너무 단순한 거 하시는 분들은 일 좀 복잡하게 <laughs> 만들고 mentally stimulating activity 좀 하고 좀 정신적으로 도전적인, 그 다음에 사회활동 활발히 하고 사회 참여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당뇨 관리 잘하고 고혈압 관리 잘하고 비만 안 되게 하고 콜레스테롤 낮추고, 그 다음에 ApoE epsilon four 있는지 유전자 검사 한번 해보고, 예, 가족 중에 치매 많으면 조심하고, 뭐 이런 것들이죠. 술 줄이고 담배 줄이고 끊으면 제일 좋죠. 예, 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인터랙션 효과를 받고 lifestyle intervention. 두 번째 논문은 역시 예방에 관한 논문인데 요거 한번 볼까요? 그리고 이게 나이대별로 위험인자를 본 건데 이제 이십 대에서 육십 대 중년은 고혈압, 당, 비만, 그 다음에 고지혈증이 있으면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ApoE epsilon four 아까 유전자가 있으면 문제가 된다고 했고, familial aggregation 가족에 모여 있으면 문제가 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전체 영역 인생에 걸쳐서도 그 다이어트가 healthy하지 않거나 먹는 게, 그 다음에 술이나 담배 마구 하거나 당뇨가 있거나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 그렇다고 했고, 아까랑 똑같은 말이죠. ApoE epsilon four가 있는 경우에 다른 리스크 팩터의 위험을 증폭시킬 수 있고, 어, 리스크 팩터가 많으면 이게 합쳐지기 때문에 스코어 형태로 매겼을 때 점수 형태로 늘어나면 하여튼간 위험이 늘어나는 거고, 그 다음에 음, 그러니까 치매가 이제 진행되는 게 메커니즘이 뭐냐면 뭐 이런 것까지 염증 <laughs> 염증 생기고 이제 신경이 손상되고 이제 혈관이 손상된다 뭐 이건데 이건 모르셔도 되고요. 어, 이제 칠십오 세 이상이 넘었을 때 어떤 치매가 일어나게 만드는 경우가 아까 말했잖아요. 나이 든 사람에게서는 효과가 없어진다고. 그 고혈압이 중년에서는 치매 위험을 높이는데 오히려 노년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혈압이 낮아지거나 body weight, 그러니까 몸무게가 낮아지거나 뭐 그 그 고지혈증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간 혈중 지질이 낮아지거나 이러면은 이제 오히려 치매 위험이 늘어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모리, 기억력 관해서 호-, 뭔가 불편함을 호소하거나 이러면은 반대죠. 이게 중년에서는 혈압이 높으면 문제고 과체중이면 문제고 고콜레스테롤, 고지혈증이면 문제였는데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반대죠. 오히려 떨어지면 문제고 혈압이, 체중이 떨어지면 문제고, 그 다음에 혈중 지질이 떨어지면 문제고, 예, 좀 반대 모습을 보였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리스크 스코어, 그러니까 위험 점수를 산출한 건데 뭐가 위험인지 볼까요? 나이 많으면 위험하네요. 그 다음에 교육을 적게 받으면 위험하네요. 특히 칠 년 미만으로 받으면 위험하네요. 우리 초중고, 초 육, 중 삼 벌써 구 년 넘어가죠. 근데 칠 년 밑으로 받으면 매우 위험하고 치-, 중 삼, 육, 삼, 구, 삼, 십이 년이네요. 우리 의무교육은 구, 삼, 육, 삼, 삼이니까.
어, 성별은 남성이 좀 더 위험하고, 그 다음에 혈압은 혈압이 높으면 백사십 고, 이상, 고혈압이면 뭐 점수가 더 높고, 그 다음에 비엠아이, 비만이죠. 삼십, 이십삼, 이십오죠. 우리나라는 이십오가 넘으면 비만인데 삼십이 넘으면 매우 비만인 거죠. 고도 비만 기준이 삼십이었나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간 비만이 심하면 삼십이 넘으면 위험하고, 콜레스테롤이 육 점 오 밀리몰 per 리터, 이 단어 단위가 우리나라에서 안 쓰는 단위인데 밀리몰은 우리나라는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를 써요. 그러니까 대충 한 이백육십, 총 콜레스테롤 한 이백육십 넘으면 위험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신체 활동을 안 하면 또 위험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점수화해서 매겨보면 이거 사 점, 뭐 삼 점, 일 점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십이 점에서 십오 점 사이면은 그 뭐냐, 이 어, 엄청나게 높아지고 위험이. 그다음 십 점에서 십일 점 사이면 이만큼 높아지고 뭐 그런 식이에요. 팔에서 구 점이면 이만큼 높아지고. 예. 카, 이, 이게 이름이 Cardiovascular Risk Factors Aging and Dementia라는 그런 리-, 리스크 스코어네요. 음, 향후 어떤 치매의 위험을 나타내는 거라는데 이 퍼센트가 정확히 뭐 entire life를 나타내는 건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하여튼간 위험 인자는 대충 뭔지 감이 잡히시죠. 나이 많고 교육 안 받고 남자고 뭐 이건 중년에 해당되겠죠. 혈압 높고 비만이고 콜레스테롤 높고 신체 활동 안 하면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거는 각각의 어떤 다국적 대규모 트라이얼이 어떤 결과를 냈는지, 효과 있다 없다, 뭐가 효과 있다 이렇게 쭉 정리해 놓은 건데 다 녹아져 있어요, 저기 안에. 그래서 이거를 다 읽어보실, 만약에 뭐 여러분들은 다 읽어보실 필요는 없고요. 예. 뭐 효과 없는 것도 많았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정리한 게 앞에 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개 논문을 봤는데, 예, 굉장히 중요한 표죠. 예, 뭐 이렇게 뉴스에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쭉 나열하는 것보다 이거 표 한번 그냥 눈에 보시는 게 좋아요. 그냥 제 설명 한번 반복해서 한번 소리만 한번 들어보세요. 제 동영상. 그러면 이해가 탁 되실 거예요. 뭘 해야겠다, 뭘 안 해야겠다. 예, 요것도 그 제가 이렇게 리스크 스코어나 이 앞에 읽어드린 거 있잖아요. 요거를 한번 그냥 좀 틀어놓으면 <laughs> 좀 이해가 되실, 되실 겁니다. 뭐 굳이 뭐 그림 보시면 좋은데 영어로 돼 있어서 예, 못 보실 것 같고. 하여튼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치매는 저는 가족 중에 치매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 고통을 아주 직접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제가 뭐 요양병원에서도 옛날에 뭐 한 육 개월 일해봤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환자들을 많이 보면 치매 환자는 정말 보기가 힘들죠. 나중에 가족들도 고개를 절레절레 할 만큼. 그래서 치매를 예방하는 게 최선이고, 요새는 약도 좋은 게 많아요. 도네페질 같은 거. 그래서 약은 우선 무조건 먹는 거고, 약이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전에 젊었을 때부터 이런 걸 해서 치매를 예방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러니까 요새 많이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제 유튜브를 요새 하려면 자기를 이제 좀 세일즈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 얘기를 좀 해보면, 우선은 어, 좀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아직 이제 마흔까지는 아니고 한 서른 후반대거든요. 거의 마지막? 마지막까지는 아니고 하여튼간 그 정도인데 어, 건강이 점점 중요하다는 걸 느끼고 나이가 한 오십 넘어가면 건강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도 물론 제일 중요한데 그 포션이 백 분의 뭐 한 지금은 육십이라고 치면 나중 가면 한 오십 살 넘어가면 팔십, 한 육십 넘어가면 한 팔십오, 구십까지도 갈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건강관리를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요새 많이 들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저도 건강 상식을 많이 배워요. 왜냐하면 궁금했던 걸 제가 찾으면서 준비를 하잖아요. 영상 만들 준비를 논문 찾아보면서 이해하고 정리하고. 그래서 아, 이렇게 사는 게 건강하겠구나 하면서 이게 저도 모르게 건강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채널을 평생 할 거고요. 평생 뭐 하루에 하나 또는 이틀에 하나씩 계속 올릴 겁니다. <laughs> 예, 가볍게 올릴 거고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원래 논문을 쓰는 사람이었어요. 교수였거든요. 근데 뭐 이제 이월에 계약 종료인데 계속 교수를 할진 모르겠어요. 근데 논문을 쓰는 거는 좀 굉장히 고귀한 일인데, 어, 저는 논문을 물론 지금도 직접 쓰고 있고 많이 리뷰 중인 것도 revision인 것도 있지만 계속 논문 작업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는 거는 즐거운 일인데 좀 효율이 떨어진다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있는 정보도 제대로 유통이 안 되는데 지금 이해를 못하고 일반인들이, 연구자들은 다 아는데 우리끼리 잔치잖아요, 사실 이게. 그래서 좀 유통을 활발히 하는 게 좋지 않나, 지식에 대한. 그래서 유튜브도 이렇게 하는 거고, 나중에는 이 채널을 기반으로 뭐 좀 행사도 하고 좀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해서 여러분께 건강 정보를 좀 직접 이 하이 퀄리티 건강 정보를 논문에서 나온, 결국에 논문이에요. 의사들도 논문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어떤 최신지견을 논문으로 정리해서 가이드라인이 나오는 거고 결국 그거를 그런 걸 보기 때문에 예, 지식의 최고봉은 논문입니다. 그냥 논문으로 다 모든 의사들, 전 세계 모든 의사들, 인류가 다 판단을 하는 거예요. 예, 연구 결과는 결국 논문으로 보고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하여튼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논문을 직접 쓰는 것도 물론 뭐 즐거운 일인데 시간이 나, 나중에 남으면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거고, 뭐, 뭐 논문 쓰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썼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예. 뭐 좀 재밌는 거는 좀 요새 유전자에 관심이 많은데 논문은 예, 하여튼간 그런 상황이고 좀 건강정보 유통에 좀 많이 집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건강정보를 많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서 여러 행사도 하고 라이브 방송도 하고 나중에 할 거니까 좀 여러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